자, 맛 한번 봅시다. 자, 맛평가. 하지 말고. 몇 점?
바삭하고 맛있어요.
바삭하고 맛있다. 자, 탕수육.
아, 살살 녹아요.
살살 녹아요?
네.
한 번 더.
와, 중국.
야, 야, 요 안 찍어. 고춧가루도 조금 찍고 이거 먹어야지.
어머, 온다.
자, 뭐가 왔습니까? 짜장면이 왔네요. 고춧가루 팍팍 뿌렸냐?
네.
네, 고춧가루 팍팍 뿌려야죠. 눈 돌았네요. 지루는 뭡니까? 그렇죠. 네, 짬뽕이죠. 네, 지루는 짬뽕.